다음 그림과 같이 원이 있고 x축과 만나는 점 중 x의 좌표가 양수인 점을 P라고 했어. 그럼 P의 좌표를 찾을 수 있지. 왜냐면 반지름이 t이기 때문에 P의 좌표는 t, 0이고 Q의 좌표도 얘 y는 루트 3x가 만나는 점이래. 그럼 둘이 연립해서 풀어도 되고 y에다가 루트 3x 집어넣어서 풀어도 되지만 우리가 기울기가 루트 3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탄젠트 세타가 바로 루트 3이니까 x축과 이루는 양의 방향, 그래서 이걸 세타라고 하면 세타는 60도, 즉 3분의 파이가 되는 거 알겠어? 그래서 그냥 우리가 배웠던 2대 1대 루트 3으로 푸는 게 제일 나을 거야. 연립을 해도 되지만, 그래서 여기가 t니까 2대 1이니까 q는 2분의 t, 그 다음에 이것의 루트 3배니까 y좌표는 루트 3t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 호의 길이 만들어지는 O랑 PQ가 연결해서 만들어지는 이 호의 요 길이, 요 길이를 우리가 PQ 호의 길이라고 하고 현의 길이를 우리가 PQ라고 했을 때 요렇게 구해서 limit 취하는 거야. 근데 호의 길이 구하는 공식이 뭐였어? PQ의 호의 길이는 R세타였어. 기억나? 공식이야. 근데 반지름이 T야. 세타는 3분의 파이야. 호도법이야. 그래서 얘는 3분의 파이 T고, 그 다음에 선분 PQ의 길이는 그냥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잖아. 이 길이 찾는 거니까. 그러면 빼서 제곱하고 빼서 제곱하고 그러면 4분의 3t제곱. 그럼 얘가 딱 t제곱 나와서 t로 나오겠지. 그럼 저기다 집어넣기만 하면 돼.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PQ의 길이 t 더하기 t는 2t고 2t로 바꾸자. 그 다음에 호의 길이는 3분의 파이 t. 분자분모 차수 같지? 최고차항 앞에 계수의 수렴하니까 계수의 비로 요 앞에 계수의 비인 6분의 파이가 답이 돼서 답은 4번.